일편단심, 당신만을 사랑합니다. 가족을 위해 목숨까지 바칠 수 있다고요. 잉꼬부부, 어느새 잊혀져가는 단어. 18g 작은 몸으로 위대한 비행을 펼치는 제비 부부에게는 익숙합니다. 따뜻한 마음을 가진 제비의 순애보, 지금 시작됩니다. 경남 하동에 위치한 평사리 마을. 오랜 세월 이곳을 지키는 나무 두 그루가 있습니다. 한결같기에, 한몸 같기에 이름 붙여진 부부송인데요. 부부송만큼이나 다정한 부부가 있어 찾아간 곳이 있습니다. 정겨운 제잘거림을 쫓아 제비 아빠 오광서 선생님이 향한 곳.
여기는 여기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문화마을 최참판댁입니다.
그죠?
도심에서 볼 수 없는 제비둥지. 이곳에 다 모여있는 것 같죠? 제비도 사람도 살기 좋은 인심이 좋은 마을인가 봅니다.
지금 제비가 따로 올 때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이제 강을 따라 올라오는 경우 많은데 섬진강이 있어서 제비들이 무리들이 여기 도착하고 따라 올라오다가 여기 또 그 주변에 논이 있으면서 먹이를 구하기 좋은 조건과 지금 이제 사람들이 많이 다니고 있는 시골이지만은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제비들이 상당히 이렇게 안전하고 또 먹을 것이 많아서 서식하기 좋은 환경으로 보입니다.
소문난 잉꼬 부부가 사는 곳입니다. 부부송처럼 백년해로하고 싶다고요? 당연했지만 이제는 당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두 사람은 부부송을 보는 것이 행복하다고 하죠.
아, 저 앞에 악양이 부부송 나무가 굉장히 유명해요. 유명해서 그 앞에 또 식당 앞에서 마주 딱 보이고 해서 부부송이라고 진 거예요. 이게 멀리서 보면 그게 하나처럼 보이거든요. 그래서 부부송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가게 또 정문에서 딱 보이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부부송이라고 진 거예요.
부부송만큼이나 잉꼬 부부에게 특별한 커플이 있습니다. 해마다 가게를 찾는다는 제비 부부.
새끼를 낳고 키우는 제비 부부의 다정한 모습을 보면서 많은 것을 배운다고요.
한쌍 부부가 와가지고 여기 전기철 여기서 놀다가 교배 짝짓기 하는 것도 봤고 그래서 암수 구분을 했고요. 재순이, <laughs> 제돌이. 아직 새끼들은 이름 못 지어줬고요. 작년에 왔다 간 애들 같아서 엄마 아빠만. 재순이, 제돌이.
한 번 맺은 인연 소중합니다. 자식을 버리는 일 상상할 수 없다고 하죠. 새끼를 굶기지 않기 위해 하루 평균 700여 번, 20여일 동안 먹이를 물어다 준다고요. 자식을 지키기 위해서는 사람 앞에서도 기계 앞에서도 용감해집니다.
그렇게 이제 천적을 경계하는 거는 지극히 당연한 이야기죠.
나는 얘네들이 선풍기 회전이 돼도 거기에 서 있는 거 보고 나 깜짝 놀랐어. 이렇게 돌아가거든 이게?
아, 그래요?
얘네들 가만히 거기 서 있어요. 회전시켜놔도. 손님 다 하고 있잖아.
한번 해봐야 되겠네.
네. 얘네 회전시켜놓잖아요. 서 있으면 회전 가는 대로 가만히 있어.
살기 위해, 살아남기 위한 노력 아닐까요? 현실에 적응하는 제비 부부의 모습, 기특하죠?
그렇죠. 아무 뒤에 아무 생각 안 하고 저기서 두 마리가 그냥 왔다리 갔다리 하는데도 가만히 있어.
새끼를 보호할 수 있는 곳만 찾아다닌다는 제비 부부. 이들 가족을 위해 배설물 받침대까지 만들어준 주인의 모습을 보며 우리는 잊혀져가는 배려를 느껴봅니다. 최참판댁만큼이나 제비가 붐비는 곳이 있다고요. 밀양 삼량진에 위치한 이순희 할머니 집. 제비 둥지만 6개인데요. 제비 부부는 올해도 이곳에서 1차 번식을 무사히 마치고 2차 번식까지 성공했습니다. 제비를 항상 걱정하는 주인 할머니가 계셨기 때문이 아닐까요?
여기서 소나기 한들리 오면은 좀 정신 없는데.
제비 둥지가 한 집에 유독 많은 이유, 여러 가지가 있다고요. 숨쉬기조차 어려워진 오염된 환경, 논과 밭에 뿌리는 살충제로 인해 사라져버린 먹잇감 뿐만 아니라고요. 제비를 돌봐줄 사람이 사라진 겁니다. 도심으로 떠나버린 사람들, 사람이 살지 않는 시골 마을, 천적으로부터 보호받기 위해 둥지틀 집을 선택하고 자리 잡기 위해 이제는 경쟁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비들의 움직임이 제잘거림이 심상치 않습니다.
위기에 처하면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제비. 이제는 제비 울음소리만 들어도 알 수 있다고요.
괜찮아, 괜찮아. 살살 있는데. 올라가는 거. 잡았나? 잡았나?
제비들이 봐요. 집이 제비들이 납니다.
앞쪽으로.
제비를 돌보는 일이 일상이 된 할머니와 가족들. 이분들이 진정 제비 전문가 아닐까요?
전에 작년에도 떨어져가지고 몇 번 올려줬어요.
조금 괜찮아, 그거. 거꾸로 있는데. 옆에 거는 그래도 바로 앉아 있는데.
아직 잘 못 난다.
저 새끼가 떨어지면은 어미가 이렇게 짖는 소리가 좀 심한 것 같더라고 보니까요.
많이 안 봤는데 올해는 유난히 더워나니까 더워서 떨어지는 것 같아요.
제비가 또 떨어지진 않을까 더위를 식히기 위해 물도 뿌려보는데요. 제비를 돌보는 것도 이제 일상입니다.
저 봐봐. 아,
이거냐, 아직 안 나오네.
이건 아직 난 지 얼마 안 된 것 같고, 저건 좀 오래됐고.
근데 저기 집을 좀 너무 깊해. 자꾸 이거 해마다 와가 정축을 하고 정축하고 해가 지금 높이 이게 안 깊잖아. 그래서 지금 푹 꺼지가 덥지 싶어.
할머니와 가족들, 과거와 다른 모습에 안타까운 마음도 있다고요.
이제 잠자리 날아다니네. 옛날에는 이 잠자리가 참 많았는데 저기 먹잇감이거든. 잠자리도 요새는 너무 작아져서. 어쩌지 오늘 잠자리가 안 보여.
많이 줄은 것은 여기 전기줄만 해도 많이 앉아 있었는데
꽉 찼어요. 그래. 꽉 차고.
저런 식으로 이렇게 많이 앉아 있었거든요.
먹잇감이 없어가지고도 잠자리가 옛날에는 많았거든. 잠자리가 통 없다.
도시화로 제비만 사라진 것이 아닙니다. 옹기종기 함께했던 대가족 풍경, 다정하게 손잡고 다니는 노부부 모습, 어른을 공경하는 젊은 청년들. 제비 복원과 함께 잊고 지낸 소중한 것을 기억해야 할 때입니다.